KBS 공영노동조합의 이천이십 년 오월 이일 성명서입니다. 케이비에스의 정의연 보도 실태, 이를 보고도 이렁저렁 살고 싶은가.
세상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시행착오를 겪어야만 제대로 대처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중 가장 어려운 게 호구가 되지 않는 것이리라. 역사적으로 보면 어떤 숭고한 가치를 전면에 내세웠다가 그 가치는 나중에 장식품으로 전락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그 가치를 주창한 자들의 이익만이 본질로 남는 호구 사례가 부지기수이다.
천명을 들이대며 정권교체에 성공한 고대 중국, 조선의 왕조는 지배구조를 정당화하기 위해 종법이나 유가의 교리를 채용했다. 하지만 한편으론 신진 지배계급의 특권과 귀족적 삶이 펼쳐졌는가 하면 다른 한편으로는 하루 벌어 하루 먹기에 생존투쟁을 해야 했던 대다수 노예계급이나 보통 사람들은 비참한 삶으로 귀결되었다. 지상천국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선전선동을 했던 러시아 혁명도 마찬가지다. 태자당이 거대 국영기업을 장악해 독식한 중화인민공화국이나 언론의 자유, 양심의 자유, 거주 이전의 자유도 없이 인민들은 헐벗고 굶주리는데 삼 대가 권력을 세습하면서 권좌를 누리는 북한 정권도 예외는 아니다.
국가에 대한 충성이나 프롤레타리아 계급의 혁명성이라는 허구의 개념에 세뇌당해서 한 줌의 권력자들, 특권층의 이익을 위해 동원되는지도 모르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전쟁터로 내몰리고 희생됐던가. 연일 문재인 정부와 여당을 곤혹스럽게 하고 장안의 뜨거운 이슈이다. 이용수 할머니의 증언으로 실체가 확실히 드러난 이른바 정의를 기억한다는 정의연의 비리 의혹이 그것이다.
사 차 혁명시대의 케이비에스는 이용수 할머니의 기자회견을 유일하게 유튜브로 생중계했다. 겉으로는 위안부 문제 해결과 위안부 할머니들에 대한 지원이라는 가치를 내걸었지만 오히려 위안부 문제가 해결되면 곤란해지는 듯한 제스처를 취했다는 증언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내세워서 온갖 형태의 기금 조성과 모금 행위를 해왔지만 정작 피해자 할머니들에게 돌아간 돈은 극히 일부분에 불과하고 대부분의 돈은 활동가들의 보수나 다른 시민단체를 지원하는 데 사용된 것으로 의심을 받고 있다.
그 대표는 현금으로 여러 채의 아파트를 구입하고 딸은 그 대표 부부의 수입으로는 도저히 충당될 수 없는 비용이 발생하는 미국 유학을 하고 있는데 그 비용의 출처에 대한 합리적인 해명은 제시되지 않고 있다. 또한 경기도 안성에 마련한 쉼터의 고가 매입 의혹과 가족 간 일감 몰아주기 이슈에 대해서는 내키지 않는 듯한 사과로 땜빵하면 그만이라는 식의 태도로 일관하는 듯하다. 돈의 집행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라는 사람들을 친일파나 토착왜구로 몰아붙이는 모습은 소련의 스탈린이 트로츠키나 부하린을 숙청하면서 제국주의의 첩자로 몰아붙인 모습이나 조선시대의 정파적 이익을 위해 상대방을 사문난적으로 몰아세운 서인과 노론파의 행태와 어찌나 닮았는지 소름이 돋을 지경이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겉으론 숭고한 가치를 내세우지만 실제론 자신들의 이권, 이른바 콩고물을 챙겨온 정의연의 이런 악행들을 파헤치는 일을 애써 외면해온 또 다른 집단을 만나게 되는데 바로 민노총의 전직 간부들로 구성된 양승동아리의 보도 책임자들과 그 추종자들이다. 앞에서 밝힌 것처럼 본물처럼 터져나오는 그 정의롭다는 단체의 부정비리 의혹 때문에 이용수 할머니의 증언은 대한민국의 모든 언론이 가장 중요한 뉴스 가치를 부여해 취재하는 사건이 될 수밖에 없었다.
지극히 당연한 뉴스거리다. 때문에 이용수 할머니의 증언은 거의 모든 지상파와 종편 채널이 실시간으로 중계를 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대표적 공영방송이라고 자처해왔던 케이비에스는 어떠했는가? 유튜브 라이브로 중계했다고 퉁칠 모양인데 유튜브 중계로 케이비에스의 역할을 수행했다고 한다면 수신료는 포기하고 유튜브 광고를 수익 배분으로 회사를 운영해야 하지 않겠는가? 그뿐인가? 네이버의 앱에 노출되는 케이비에스 편집 리스트에서 이용수 할머니의 증언 뉴스는 오후 다섯 시가 지나서야 전면에 노출됐다. 다른 거의 모든 신문 방송들이 오후 네 시 이전에 속보로 이용수 할머니의 증언을 전면에 배치한 것과 비교하면 늑장부리다. 마지못해 전면에 배치한 듯한 느낌까지 든다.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를 포함한 뉴스들도 이용수 할머니의 증언에 대한 보도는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마지못해 옛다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라고 하는 수준에 불과하다. 이용수 할머니의 증언과 정의연의 비리 의혹에 대해 민주당이 곤혹스러워하고 야당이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는 것은 세상이 다 아는 일인데 케이비에스는 언론사들 중에서 유달리 눈에 띌 정도로 정의연의 부정비리 의혹 보도에 대해 소극적이었다.
고작해서 내보인 것이 이용수 할머니의 그 많은 내용을 한 꼭지로 정리하는 놀라운 편집 기술력과 정치권 반응을 다룬 한 꼭지가 전부였으니 가히 보도 예술적이라고 상찬할 만하다.
정의연 의혹과 관련해 케이비에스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 이용수 할머니 이용당했다 해서 이용수 할머니의 기자회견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정리하고는 이어서 정치권 기존 입장 유지에 위안부 운동 흔들리나? 에서 여야 반응을 다뤘는데 마지막 부분에서는 원칙은 위안부 피해 할머니에 대한 일본의 전쟁 성범죄가 희석돼서는 안 된다는 점, 그리고 일본 정부의 책임 또한 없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라고 정의연과 정부 여당의 입장을 대변하는 듯한 친절한 사조까지 달았는데 이는 케이비에스 보도 책임자들이 심정적으로는 이번 보도를 달가워하지 않는다는 의혹을 받을 만하다. 이에 대해 보도 책임자들은 어디 속 시원한 해명을 한번 해보시라.
뉴스의 가치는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그 뉴스가 자신들이 지지하는 정파에게 유리한가 불리한가를 따지는 순간 그 매체는 찌라시가 되고 관영 매체가 된다.
공영방송은 그저 껍데기 타이틀로 남고 실질적으로는 국영방송이나 기관지로 전락하는 것이다. 최순실 사건이나 세월호 사건 때 기레기 타령하면서 분노를 토해내던 그 기백은 도대체 어디로 갔는가? 민노총 조합원들에게 묻겠다. 그대들은 몇 달 동안 월급도 못 받고 인상된 노조비까지 내면서 파업에 동원된 결과가 한 정파의 기관지 같은 오늘의 모습을 위해서였던가. 그러면서 한편으론 더욱더 기관지 노릇을 잘하기 위해 언론개혁을 주구장창 주장하는 것인가. 예전에 그렇게 싸운 결과로 그대들이 얻은 것은 무엇인가.
공정방송과 정의로운 취재와 제작이라는 고상한 가치를 겉으론 내세웠지만 특정 정파에게 부담스러운 뉴스는 마지못해 취재하는 둥 마는 둥 하고 한 자리씩 차지하는 떡고물을 주워 먹는데 여념이 없는 양승동아리에게 그대들의 가치와 의미는 무엇인가? 누군가는 경력과 나이에도 어울리지 않게 고위직으로 영전해 짭짤한 수익을 실현하는 동안 그대들에게 남은 것은 무엇이란 말인가? 뉴스타파와 미디어오늘, 심지어 시사인까지 케이비에스의 이런저런 프로그램에서 현금을 꼬박꼬박 타가는 사이 그대들의 월급은 얼마나 늘었는가?
아니면 그런 안 입고 온 현실을 보상할 정도로 케이비에스의 위상이 나아지고 공영방송으로서 확고한 위상이 서기라도 했나. 그대들 자신의 미래는 밝아지고 있는 것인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육일 케이비에스 공영노동조합.